중고차는 차서방.
안녕하세요, 차서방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 금일 소개할 차량은요, 옵션, 성능, 퀄리티에 반해 중고차 시장에서 가장 가성비가 좋다는 아슬란 차량으로 소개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슬란 삼 점 영 모던 베이지 등급의 차량이고요. 모던 차량과 거의 흡사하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천십오 년 등록돼 십육 년 형식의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약 구만 정도 되었습니다. 미세누유 한 방울도 없는 성능 all 양호 나온 차량이고요. 엔진 미션 컨디션 너무 좋습니다. 단순경조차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옵션도 너무 좋아요. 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어떤 옵션이 있는지 한번 봐주시면 충분히 만족하실 만큼의 옵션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에 반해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게 판매가 되고 있는 가성비가 아주 뛰어난 가-, 아슬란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영상 또한 실매물 가까이서 한번 꼼꼼하게 한번 촬영해 볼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고요. 외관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일단 누르고 시청하는 게 인지상정.
외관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범퍼 그릴 본넷까지 깨끗한 상태라고 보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이런 보이시는 자국 정도는 상품화 작업하고 올라온 지 얼마 안 된 차량이라 광택제와 함께 물기가 섞여서 자국이 좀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자연적으로 없어지기 때문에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되세요. 전 범퍼 같은 경우도 아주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그릴도 마찬가지로 깨끗하죠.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 엘이디 주간 주행등, 안개등 전방 감지기까지 자리하고 있고요. 헤드램프 상태를 보시면 조수석 헤드램프는 아주 관리 잘 되어 있는 반면에 운전석 헤드램프는 스크래치는 없지만 상단 부위에 약간 백화 현상이 있습니다. 하지만 운행상에 전혀 지장이 없다고 판단되기 때문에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되실 것 같고요. 하지만 고지를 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말씀드립니다. 백화 현상 살짝 있습니다. 있는 그대로 촬영하고 있고요. 더하지도 빼지도 않고 가까이서 실매물 촬영하고 있습니다. 알로이 휠 준비되어 있고요. 보이시는 것처럼 사이드 쪽에 스크래치 있습니다만 전반적으로 깔끔한 편이라고 보셔도 되실 것 같아요. 가운데 쪽이 깨끗하면 멀리서 보면요, 사이드 쪽은 잘 보이지 않기 때문에 관리 잘 되어 있다 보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타이어 tread는 삼십 퍼센트 미만으로 많이 남진 않았습니다. 썬팅 상태 전면 유리 적절한 농도 되어 있고요. 측면 유리는 아주 짙은 농도로 되어 있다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측면 쪽에 하단 부위, 어, 양호한 편이고 깔끔합니다. 도어 쪽은 문콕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고요. 운전석 뒤쪽 보시면 휠 사이드 쪽에 보이시는 그대로 사용감 있습니다만 말씀드렸다시피 가운데 쪽은 깨끗하기 때문에 멀리서 보면 잘 안 보입니다. 괜찮은 것 같고요. 타이어 tread는 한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정도 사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후방 감지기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삼 점 영 아슬란 차량입니다. 트렁크 내부 한번 살펴볼게요. 넓은 트렁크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물건 싣고 내리고 하는 부분 또한 아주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우측면 또한 문콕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모습이고요. 조수석 뒤쪽 휠은 약간의 사용감이 있습니다만 보이시는 그대로 깔끔한 편입니다. 하단 부위 보시면 스테프 부분은 깨끗합니다만 조금 더 지나서 보시면 크롬 몰딩 부분에 하단 부위 쪽에 약간의 까짐과 주름이 좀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조수석 휠 보시면 약간 사용감 있죠? 사용감 정도는 있습니다만 멀리서 보여드릴게요. 크게 신경 쓸 정도 아니죠? 보이시는 그대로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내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동 시트 준비되어 있고요. 전동 사이드 미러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아슬란 차량은 정말 옵션이 좋은데 반해 가성비가 뛰어나다고 말씀드린 게 어, 수준 높은 옵션 자체가 들어가 있어요. 그랜저 차량과 비교를 하면은 이런 스피커 자체도 액튠 스피커가 기본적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런 그랜저 차량으로 비교했을 때는 굉장히 수준 높은 옵션이거든요. 이런 부분이 기본 옵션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 가성비 좋은 아슬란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허리 지지대 버튼 준비되어 있고요. 가죽 상태 보시면 승하차 하는 부분이라 약간의 주름은 있습니다만 해짐 틀어짐 없이 관리 잘 되어 있는 편이죠. 주유구 버튼, 트렁크 버튼, 브이디씨 버튼, 계기판 조명 버튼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핸들 리모컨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루투스 버튼, 오디오 조절 버튼 준비되어 있습니다. 계기판 매뉴얼 버튼과 함께 크루즈 컨트롤 버튼 준비되어 있네요. 핸들 가죽 상태 보시면 보이시는 것처럼 사용감은 있습니다만 아주 깨끗하다고 보셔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오토 라이트 기능 준비되어 있고요. 주행거리 약 오만 이천 정도 되었습니다. 엔진 미션 현재 상태도 컨디션 너무 좋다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엔진 미션 삼십 일 이천 킬로미터까지 보증해 드리고 있어요. 에이치유디죠? 운전하실 때 그 고개를 숙이지 않아도 시야를 넓게 밝혀줄 수 있는 아주 좋은 기능이죠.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기본 옵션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대시보드 또한 깨끗하고요. 블랙박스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작동 아주 잘 되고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중앙 센터 fascia 보시면 정품 내비게이션 준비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까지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씨디 플레이어와 함께 풀 오토 공조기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수납 공간 또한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자 파킹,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저, 음, 주차 감지기, 양쪽 열선, 핸들 열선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으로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스마트키는 중고차 특성상 한 개인 차량도 많이 있습니다만 두 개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으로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뒤쪽 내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선까지 준비가 되어 있고요. 마찬가지로 액튠 사운드 스피커까지 준비가 되어 있네요. 가죽 상태 보시면 주름도 많지 않고요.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이 열 시트라고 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컵홀더 부분 또한 깨끗하고요. 바닥 또한 아주 깔끔한 모습이죠. 안으로 타시면 그랜저 차량과는 차원이 틀린 legroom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정말 대형 세단이라고 해도 부족하지 않을 정도로 legroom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상부 헤드라인 보시면은 오염이나 스크래치 없이 아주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으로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일단 누르고 시청하는 게 인지상정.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차서방은 내일 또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더 많은 차량을 원하시면 댓글에 네이버 블로그 밴드 주소 남겨놨습니다. 방문하셔가지고 고객님들 원하시는 차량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언제든지 궁금하신 부분 있으시면 유튜브에 댓글보다는 카톡 문자 전화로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항상 늦게까지 업무를 보고 있기 때문에 시간이 늦어도 상관없습니다. 연락 주시면 감사한 마음으로 신속한 답변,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사람, 믿음을 드릴 수 있는 사람 되도록 최선을 다해서 초심 잃지 않고 정직하게 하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요. 항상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일도 뵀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중고차 추천인 차서방 채널에서는 터무니없는 가격, 폭리마진, 허위 매물 없는 그날까지 합리적인 가격의 중고차 열심히 찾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감사합니다. 안녕.